워치병 걸렸다고요? 그냥 지르셈. What's up bro, 기똥찬 똥찬입니다. 워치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애플워치를 갖고 싶어하는 병이 워치병이라고 합니다. 제 주변을 봐도 꽤 많은 분들이 워치병을 앓고 있어요. 특히 앱등이라고 하면 애플워치를 하나쯤 갖고 싶어하죠. 그래서 오늘은 애플워치6 5달 동안 사용하고 느낀 장점 3가지, 단점 3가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럼 먼저 장점부터 시작해보죠. 첫 번째 장점, 예쁘다입니다. 사람들은 손목시계에 몇백만원, 심지어 몇천만원의 금액을 선뜻 지불합니다. 저도 돈이 없어서 그렇지 한 1,000만원만 있으면 롤렉스 사고 싶어요. 근데 과연 그 롤렉스를 갖고 싶어하는 마음은 시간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그 기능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까요? 아니겠죠. 시간은 누구나 이렇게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이 더 정확할 겁니다. 결국 명품 시계, 몇천만원짜리 시계를 사는 이유는 기능보다 액세서리, 그리고 그 브랜드의 가치를 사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애플워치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유의 네모난 디자인이 주는 기존 둥근 워치들과 다른 애플워치만의 아이덴티티도 잘 살아있고 아주 간편하고 각각의 특장점이 잘 녹아있는 애플워치의 많은 스트랩들은 더욱 그런 가치를 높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자꾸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요. 갤럭시 워치와 애플워치, 제가 둘 다 사용을 해봤잖아요. 갤럭시 워치는 뭔가 장난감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있어요. 일반 시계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죠. 둥근 프레임을 따라 만들다 보니 기존 시계들과 비교하면 소재명, 빌드 퀄리티가 장난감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애플워치는 다르죠. 그냥 완전 자기만의 길을 걷고 있다고 봐요. 시리즈 1부터 지금 6까지 거의 변함없는 디자인을 보여주는 것도 그런 애플워치만의 브랜드를 형성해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손목 시계의 본연의 목적, 예쁘고 브랜드, 애플을 차고 있다. 이런 부분에서는 애플워치가 상당히 잘하고 있다고 생각이 돼요. 두 번째 장점은요, 뛰어난 OS입니다. 이제 iOS와 안드로이드, 이런 스마트폰의 OS 같은 경우는 큰 차이가 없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취향에 따라 안드로이드나 iOS를 선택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스마트워치는 좀 다릅니다. 대표적인 안드로이드의 스마트워치, 갤럭시워치 같은 경우는 타이젠이라는 OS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인텔과 삼성이 개발하고 있는 OS인데요. 구글의 안드로이드 기반을 따라서 만들었다고 하지만 타이젠은 엄연히 구글이 만든 그런 OS가 아닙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용해보면 안드로이드와 타이젠 뭔가 약간의 괴리감이 있긴 해요. 그에 비해서 애플워치는 누구나 다 알겠지만 애플이 모든 걸 만들었습니다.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 심지어 아이폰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완벽한 호환성을 보여주죠. 터치를 했을 때 느껴지는 만족감, 워치와 아이폰 간의 이런 알림들, 그리고 맥북을 사용할 때, 아이패드를 사용할 때 타 스마트워치의 OS보다는 한 수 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점유율을 보면 애플워치가 압도적으로 많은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애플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잘 하시는 게 있습니다. 바로 돈을 잘 쓴다는 건데요. 워치에 들어가는 앱들을 결제하는 빈도도 애플워치가 훨씬 많다고 해요. 그럼 당연히 돈이 있는 곳에 좋은 개발자들이 몰리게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누적되면서 선순환이라고 해야 될까요? 돈이 모이고 좋은 앱들, 돈이 모이고 좋은 앱들, 타이젠에 들어간 그런 앱들과는 차원이 다른 품질 좋은 앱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래를 보고 선택을 하더라도 스마트워치는 애플워치가 더 좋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장점, 자잘한 것들. 사실 앞서 말한 두 가지 장점이 굉장히 큰 부분이었고요. 그 외에는 좀 자잘한 장점들이 많았어요. 앞에도 살짝 언급을 해드렸지만 이 애플워치의 스트랩은 정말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꽤 많은 스트랩을 사봤잖아요. 거의 모든 스트랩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재미도 있고요. 좀 꿀꿀한 날은 좀 밝은 색깔의 스트랩, 중요한 자리 갈 때는 가죽 스트랩, 물론 중요한 자리가 없지만 아니면 놀러 나갈 때는 좀 활동적인 솔로 루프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재미가 확실히 있었고요. 그리고 서드 파티에서 판매되는 제품들까지 모두 합치면 애플워치가 압도적으로 그런 부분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잘한 부분 두 번째는요, 이 네모난 프레임은 역시 진리였습니다. 저도 한때는 좀 보수적인 생각 때문에 손목시계는 동그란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사용해보면 많은 정보를 보여줄 수도 있고, 그리고 터치를 했을 때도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네모난 프레임이 훨씬 좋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5달 동안 사용해본 애플워치의 장점들이었고요. 이제 칭찬을 해줬으니 좀 때려야겠죠. <laughs> 단점 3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단점은 배터리입니다. 이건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제가 사용해본 스마트워치들 중에 배터리 효율이 가장 낮고요. 보통 하루가 지나면 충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갤럭시와 비교했을 때 이게 어마어마한 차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갤럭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을 이용하면 충전이 되잖아요. 근데 애플워치는 충전이 안 됩니다. 심지어 절전 모드는 거의 못 볼 수준, 거의 끄는 거와 다름없는 그런 수준이 됩니다. 타 스마트워치와 비교했을 때도 절전 모드가 잘 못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 단점인데요. 아이폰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게 두 번째 단점입니다. 이건 살짝 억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두 번째 장점이죠. OS가 뛰어나다는 건 어떻게 보면 아이폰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그 이유일 수 있는데요. 그래도 아쉬운 건 아쉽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스마트폰을 두 개를 사용합니다. 메인폰은 삼성페이 때문에 갤럭시를 사용할 때가 많았는데요. 근데 이번 애플워치를 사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아이폰을 메인폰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제 주변을 봐도 애플워치는 사고 싶고 갤럭시도 쓰고 싶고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저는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애플워치를 쓰려면 무조건 아이폰을 사야 된다. 이게 저에겐 좀 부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스테인리스 스틸 모델이 너무 비싸다는 겁니다. 저는 애플워치를 산다고 하면 무조건 스틸을 추천해 드립니다. 손목시계란 건 아무래도 좀 장신구 같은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반짝이면서 좀 고급스러운 스틸이 정말 좋은데요. 근데 이렇게 스틸을 사려고 하면 두 배의 돈을 내야 된다는 게 큰 단점이죠. 분명 제조 단가를 따지면 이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을 거거든요. 원가만 따지면. 그뿐만 아니죠. 이 빨간색의 동그라미, 그러니까 LTE 안테나만 달려 있어도 12만원 정도 비싸집니다. 마치 맥북을 살 때 램 8기가를 27만원에 파는 그런 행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다음 애플워치를 산다고 하면 저는 또 스틸을 산다는 게 또 함정이긴 하죠. 역시 팀쿡이 장사 잘한다잉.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분명 애플워치에 조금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사세요. 네, 사는 게 좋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산 전자제품들 중에 이 애플워치는 엄청 높은 만족도를 주는 제품이었고요. 이게 아무래도 손목에 차는 그런 제품이잖아요. 항상 보여지고 저도 보고 괜히 운동을 조금 더 하게 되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 사실 하루에 30분만 운동을 더 한다고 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우리 건강을 생각해주는 그런 제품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론, 지르셈. 그럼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저는 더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진짜 봐요. 똥봐.